어서오세요, 용비님. 옹, 웅비인가요? 티오브이오이티님. 그래. 결국 기승전 나지. 주변 정보를 얻는 거구나. 야, 샌돌이. 엔피씨 이름 중에 배고파도 있어. <laughs> 어? 배고파도 있어, 배고파도. 야, 그만 쫓아. 그만 쫓아, 이, 이것들아. 가. 그나스족은 뭔가 느낌이 프로토스 같네요? 프로토스. 한 명이 보면은 모두가 본다는 건 그 프로토스 신경, 신경삭? 맞죠? 그 개념과 비슷하네.
지정지점에서 대기하다가 이젤과 합류. 이 일부러 잡히는 거죠? 이프리트 그런 느낌으로. 무신강림.
여기까지는 생각대로 됐어.
위대한 그나스의 무리가 미래를 여는 자를 부르나니, 용맹한 자, 무예의 스승, 무리를 인도하는 신, 무신라바나여 강림하소서.
온다.
무리 지은 자들이여, 나를 부른 이유가 무엇이냐?
찬란한 무신이시여, 우리 영토를 침범한 인간을 붙잡았나이다. 이 자들을 어떻게 처단할지 여쭙고자 하옵니다.
호, 그나스족의 땅에 인간이 들어왔다고.
그나스의 신 라바나여. 우리는 그나스의 영토를 위협하러 온 것이 아니다. 이들이 용과 싸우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대에게 묻기 위해 온 것이다.
참으로 기이한 일이로구나. 인간이 그나스의 싸움에 간섭을 한단 말이냐? 인간도 드래곤과 전쟁을 한다고 들었다. 혹 동맹이라도 맺으러 온 것이냐?
아니, 틀렸다. 우리는 용과 인간의 전쟁을 막으러 왔다. 그렇기에 그나스와 용의 싸움도 멈추기를 바란다. 지금까지 조용하게 살던 그나스족이 왜 갑자기 신을 소환해가며 싸우는지 말해다오.
어리석은 질문이구나. 전투는 삶 그 자체이거늘.
그나스는 인간과 드래곤이 부딪히는 와중에도 꿋꿋이 인내하며 칼을 갈아왔다. 그 둘이 모두 지친 지금이 절호의 기회이니라. 그나스족이 두려움 없이 살 수 있도록 드래곤을 뺀다. 이 몸은 그러한 기도로 태어난 무예의 신이다.
그러면 무예로서 이야기하자. 무신 라바나여, 결투를 신청한다. 만약 우리가 승리하면 드라바니아의 용들에게 손대지 마라.
<laughs> 인간 중에도 이러한 호걸이 있었다니. 재미있도다. 나 무신 라바나가 너희의 도전을 받아들이마. 허나 이 몸이 승리할 시에는 너희의 혼을 취하여 내 병사로 부리리라. 불만은 없겠지?
좋다. 자, 내 공격을 받아라.
아니, 인간의 몸에 신을 내렸단 말이냐?
약속은 지키리라 믿는다. 무신 라바나여.
물론이다. 무신은 두말하지 않는다. 자, 덤벼라!
생각보다 강하군. 크리스탈이 부족했나?
신의 힘을 다룰지언정 인간은 인간이로구나. 자, 너는 어찌하겠느냐? 끝까지 싸우겠느냐? 훌륭한 기상이로다. 얼마든지 상대해주마.
High on high I stand, gazing down to see the endless garden.
대단하군, 빛의 전사. 실력이 내 몇 배는 되는 것 같아. 이것이 희망을 짊어진 자의 힘인가? 무신 라바나는 의리를 지키는 야만신인 듯했다. 이제 당분간은 무분별한 싸움이 일어나지 않겠지. 자, 다시 비도프니르에게 가자.
제법이구나, 빛의 사도야. 그러나 공포와 분노라는 감정이 존재하는 이상 신을 부르는 목소리는 수그러들지 않을 것이다. 신과 신의 전쟁이 다가왔도다. 니놈들에게는 더욱더 큰 혼돈이 찾아오리라.
집중해야죠, 이럴 때. 자, 알피노와 대화. 잠깐만. 그 전에, 그 전에, 이거, 동쪽, 풍맥.